안녕하세요. 아가서 시작합니다. 아가서의 아자는 여인에게 사용되는 예쁠 아자나 아름다울 아자가 아니고요. 맑을 아, 바를 아자로 그 의미가 조금 다릅니다. 또 맑을 아자는 단아하다, 우아하다 라는 표현에도 사용됩니다. 아가의 가자는 노래 가자로 아가서는 노래 가사 혹은 뮤지컬 시나리오를 쓴 책이라는 말입니다. 영어로는 Song of Songs, 노래 중에 노래라는 뜻이고요. 히브리어는 쉬르 하시림, 이 말도 노래 중에 노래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아가서가 어떤 노래이길래 노래 중에 노래인 걸까요? 아름다운 찬양 가사일까요? 아가서 1장 1절에 솔로몬의 아가라 라고 표현되었으니 솔로몬이 썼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솔로몬이 쓴 1005편의 노래 중에 가장 맑고 뛰어난 노래라는 겁니다. 아가서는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 노래라고 알고 있는데 단순히 남녀 간의 사랑을 표현한 노래라고 하기에는 아가서가 성경에 포함된 타당성과 당위성에 맞지가 않습니다. 무엇보다도 아가서는 유월절 절기마다 낭독되는 책이라는 점에서 남녀의 사랑 그 이상의 의미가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유월절은 애굽에서 출애굽할 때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름으로 죽음의 재앙이 넘어간 날이고 이스라엘 백성이 장자 죽음의 재앙에서 구원받은 날을 기념하는 절기잖아요. 그런데 왜 아가서를 유월절 절기에 낭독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에 대한 의미가 아가서에 있으니까 유월절에 낭독되어진다고 생각합니다. 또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 때문에 유월절 어린 양 제물이 되셔서 우리를 위해 돌아가셨잖아요. 요한복음 5장 39절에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하고 예수님께서 모든 성경이 나에 대해서 증언하고 있다고 직접 말씀하셨으니까요. 우리는 아가서에서도 예수님에 대해 증언하는 의미를 찾아야 합니다. 먼저 성경에서 남자라고 표현할 때는 씨를 가진 자, 대를 이을 자, 싸움에 나갈 만한 성인 가장을 의미한다는 것을 알고 계시고요. 음녀를 제외하고 여자라고 표현될 때는 그리스도의 신부, 즉 성도를 말하고요. 성도를 낳는 교회도 의미한다는 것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 그리고 신랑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아가서는 대화를 주고받는 형식의 노래이기 때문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신랑의 노래이고 어디까지가 신부의 노래인지 알아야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개역 개정 성경에는 이것이 표시가 되어 있지 않아서 저는 일일이 네모 박스로 성경에 표시를 해 놓았습니다. 다른 여러 가지 성경에는 남자, 여자 혹은 신랑, 신부, 예루살렘 여인들, 술람미 여인의 오빠들 이렇게 노래를 부른 사람을 표시해 놓았으니까 참고하시고요. 내 성경에 칼라펜으로 표시를 해 놓으면 누가 부르는 노래인지 다 알 수 있으니까 성경을 읽으실 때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요, 솔로몬은 평화라는 뜻이고 솔로몬의 여성형 명사가 술람미거든요. 솔로몬도 술람미도 똑같이 평화라는 뜻이니까 이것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어쩌면 솔로몬은 평화의 왕 되신 하나님의 아들을 나타내고 솔로몬이 자기 자신을 여성형인 술람미로 표현해서 평화의 왕과 평화의 왕이 다스리는 나라의 여인, 즉 술람미 여인과의 사랑을 노래로 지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술람미라는 이름은 아가서 6장 13절에 술람미 여자라는 말로 두 번 나오는 것이 전부이고요. 술람미 여자라는 것으로 표현한 걸 보면 술람미는 사람 이름이 아니라 지명이나 나라 이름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1장부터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겠습니다. 1장과 2장은 아마도 남자와 여자가 약혼한 상태인 것 같은데요. 이스라엘의 결혼 문화를 살펴보면 남자가 신부될 여자의 아버지에게 얼마간의 지참금을 내고 결혼을 허락받으면 약혼이 형성되고요. 이 약혼은 혼인과 동일한 법적 구속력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신랑은 결혼식 날짜가 될 때까지 신부와 같이 살 집을 마련해 놓고 결혼식 날에 맞추어 신부를 데리러 갑니다. 결혼식은 해가 지고 난 후에 밤에 치러지기 때문에 신부의 친구들은 등불을 들고 신랑을 마중 나와 기다립니다. 온 마을 사람들이 밤에 축하 파티를 하고요. 신랑은 신부 부모님의 손에 안내되어 밤늦게 신방으로 가게 되고 첫날 밤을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신부 집에서 7일 동안 잔치를 한 후에 신랑이 신부를 데리고 자신이 준비한 신혼집으로 가는 것입니다. 아가서에서도 이 혼인 장면과 가마를 타고 왕궁으로 가는 모습이 그려져 있으니까요. 그럼 한 편의 뮤지컬을 보신다는 생각으로 아가서의 내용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1장 2절부터 7절까지는 신부의 노래입니다. 나의 신랑이여, 나에게 입 맞춰주세요. 당신의 사랑은 포도주보다 더 달콤합니다. 나의 왕이여, 나를 당신의 침실로 이끌어 주십시오. 당신의 사랑은 포도주보다 더 진하니 모든 처녀들이 당신을 사모하고 사랑합니다. 예루살렘의 모든 딸들이여, 내가 비록 햇빛에 그을려 게달의 장막처럼 검게 탄 얼굴이지만 그래도 솔로몬 왕이 들판에 친 휘장처럼 들판에서도 나는 아름답습니다. 나는 나의 이복 오빠들이 그들의 포도원지기 일을 시켜서 항상 들에 나가 일하느라 나 자신을 돌볼 틈이 없었습니다. 오, 나의 사랑하는 내 님은 지금 어디에 있나요? 어디에서 양떼를 먹이고 어디에서 양떼를 쉬게 하는지 나에게 알려주세요. 나는 사랑하는 당신을 보고 싶습니다. 8절은 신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여인 중에 어여쁜 자야, 신랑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거든 저 양떼의 발자취를 따라가다가 목자의 장막을 만나면 그 장막 곁에서 너희 염소 새끼를 먹이며 기다려보아라 하고 말해줍니다. 그리고 9절부터 11절까지는 신랑의 노래입니다. 오, 나의 사랑아, 그대는 바로의 전차를 끄는 준마와 같구나. 너의 곱게 땋은 머리카락은 아름다운 너의 두 뺨과 목덜미에 흘러내리는구나. 우리는 그대에게 은장식이 박힌 아름다운 목걸이를 선물하리다. 1장 12절에서 14절은 신부가 나의 왕이 침상에 앉았을 때 나의 향기로운 나도 기름이 향기를 뿜어냈다네. 내 사랑하는 님은 내 품속의 몰약주머니 같으며 엔게디 포도원에 피어있는 고베라 송이 같도다. 15절은 신랑이 아름다워라 나의 사랑, 아름다워라 비둘기 같은 당신의 눈동자. 16절 17절 그리고 이어서 2장 1절은 신부가 나의 사랑하는 님이여, 당신은 정말 멋있습니다. 우리 침대는 푸른 풀밭과 같고 우리의 집은 백향목 들보와 잣나무 서까래로 아름답고 영광스러우며 견고합니다. 또 나는 사론의 수선화여 골짜기의 백합화 같습니다. 2장 2절은 신랑이 당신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처럼 여자들 중에 아름답구려. 2장 3절부터 10절까지는 신부가 오, 나의 사랑하는 님은 숲풀 가운데 우뚝 선 사과나무 같습니다. 나는 그의 그늘에 앉아 심히 기뻐하며 그의 열매를 맛있게 먹습니다. 그가 나를 데리고 잔칫집에 들어갔으니 그의 사랑은 내 위에 펄럭이는 깃발과 같습니다. 친구들아, 너희는 건포도로 내 힘을 회복시키고 사과로 나를 시원하게 해다오. 내가 내 사랑 때문에 병이 다 생겼음이라. 그가 왼팔로 내 머리를 고이고 오른팔로 나를 안는구나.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너희들에게 간절히 부탁하니 제발 이 아름다운 시간을 방해하지 말아다오. 내 사랑하는 내 님의 목소리가 들리는구나. 보라, 그가 산을 넘고 들을 지나 달려오니 내 사랑하는 님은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 같아서 우리 벽 뒤에 서서 창으로 들여다보며 창살 틈으로 보고 있구나. 그리고 내 사랑하는 님이 이렇게 말한다. 10절 중반부터 14절까지는 신랑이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 같은 어여쁜 자야. 내가 너의 얼굴을 보게 해다오. 너의 목소리를 듣게 해다오. 너의 목소리는 부드럽고 너의 얼굴은 아름답구나. 2장 15절에서 17절은 신부가 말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아주세요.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기 때문입니다. 나의 사랑 그이는 나의 것이고 나는 그의 것입니다. 그는 백합화 가운데서 양떼를 먹이고 있습니다. 날이 서늘해지고 그림자들이 달아나 어두워지기 전에 나의 연인이여, 베데르산의 노루처럼 어린 사슴처럼 어서 나에게 돌아오십시오. 1장과 2장은 이렇게 서로 구애를 하며 함께 하게 될 결혼식 날을 기다리고요. 3장에서는 드디어 신부의 집에서 혼인을 하게 되고 이어서 예루살렘 여인들이 축가를 불러주는 내용입니다. 3장 1절에서 5절은 신부가 노래합니다. 내가 밤에 침상에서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찾았으나 찾아도 찾지 못했습니다. 이에 내가 일어나 성 안을 돌아다니며 나의 사랑하는 자를 거리에서나 큰 길에서나 찾으리라 하고 찾았으나 만나지 못했습니다. 나는 성 안을 순찰하는 자들에게 내 사랑하는 자를 보았느냐고 물어도 보았고, 나는 그들을 지나치자마자 나의 마음에 사랑하는 그이를 드디어 만나게 되었습니다. 나는 그이를 꼭 붙잡고 내 어머니의 집으로 나를 잉태한 그 방으로 인도했습니다. 예루살렘의 딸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 너희에게 부탁하노니 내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우리를 흔들지도 말고 깨우지도 말아다오. 이렇게 첫날 밤이 신부 집에서 치러졌습니다. 다음은 솔로몬이 신부를 위해 준비한 가마에 술람미 여인을 태우고 결혼 절차에 따라 예루살렘 성으로 올라가는 모습을 그린 사람들의 축가입니다.
몰약과 여러 가지 향품으로 향내를 풍기며 오고 있는 저 거친 들을 헤치며 연기가 치솟듯 올라오고 있는 저기 저 사람들은 누구인가? 볼지어다, 솔로몬의 가마로구나. 이스라엘의 빼어난 용사 60명이 허리에 칼을 차고 호위하고 있구나. 솔로몬 왕은 그 가마를 레바논의 나무로 만들었는데 기둥은 은으로 입히고 바닥은 금으로 입히고 자색 깔개를 깔았구나. 시온의 딸들아, 나와서 솔로몬 왕을 보아라. 그가 결혼하는 날 그의 마음이 기쁠 때에 그의 어머니가 씌워준 왕관이 그의 머리에 있구나. 다음 4장 1절부터 5장 1절까지는 자신의 신부가 너무나 사랑스럽고 예쁘다고 말하는 신랑의 노래입니다. 어여쁘고 아름다운 나의 사랑아, 너의 눈은 비둘기 같고 너의 머리털은 길르앗산 기슭에 누운 까만 염소떼 같구나. 너의 이는 털을 깎고 방금 목욕한 암양들처럼 하얗고 각각 쌍태를 낳아 젖을 물린 것처럼 가지런하구나. 너의 입술은 홍색 실 같고 너의 입은 어여쁘고 너울 속에 네 뺨은 석류 한쪽같이 발그레하며 너의 목은 들판에 있는 다윗의 망대처럼 곧게 뻗었고 방패 1000개가 달린 것처럼 아름다운 장식의 목걸이가 걸렸구나. 너의 두 유방은 백합화 가운데서 꿀을 먹는 쌍둥이 어린 사슴이 달린 것 같구나. 날이 저물고 어두워지기 전에 내가 몰약과 유향의 향품을 품고 너에게 나가리라. 나의 사랑아, 너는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구나. 내 신부야, 너는 내가 살던 레바논에서부터 내려와 나와 함께 살도록 하자. 내 누이 나의 신부야, 당신이 내 마음을 온통 빼앗았구나. 당신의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너의 사랑은 포도주보다 진하고 각종 향기름과 향품보다도 향기롭구나. 나의 신부야, 너의 입술에는 꿀방울이 떨어지고 네 혀 밑에는 꿀과 젖이 있고 네 의복의 향기는 레바논의 향기 같구나. 나의 누이 내 신부는 참근 동산이요 덮은 우물이요 봉한 샘이로구나. 그대의 동산에서 자라나는 식물들은 석류나무와 각종 아름다운 과수와 고벨화와 나도풀과 나도와 번홍화와 창포와 계수와 각종 유향목과 몰약과 침상과 침향과 모든 귀한 향품이요. 그대는 동산을 적시는 샘이요 생수의 우물이요 레바논에서부터 흐르는 시내로구나.
북풍아 일어나라. 남풍아 불어오라. 나의 동산에 불어서 이 동산의 향기를 널리 널리 퍼뜨려다오. 그 향기 따라 사랑하는 나의 임이 이 동산에 찾아오고 그 아름다운 열매를 마음껏 먹기 원하노라. 나의 누이, 나의 신부야, 나의 동산으로 내가 찾아왔다. 몰약과 향료를 거두고 나의 꿀송이와 꿀을 먹고 내 포도주와 내 우유를 마셨으니 나의 친구들아 먹으라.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아 많이 마셔라. 다음 5장 2절에서 7절은 시간이 얼마간 흐른 뒤에 신랑의 사랑을 당연하게 여기고 나태해진 신부가 신랑의 밤늦은 방문을 귀찮아하는 내용인데요. 신부가 뒤늦게 문을 열게 되지만 신랑이 가고 없어서 신부는 당황하고 그를 찾아다니며 방황하는 내용입니다. 내가 잘지라도 마음은 깨었는데 나의 사랑하는 자의 소리가 들리는구나. 그가 문을 두드려 이르기를 나의 누이, 나의 사랑, 나의 비둘기, 나의 완전한 자야, 문을 열어다오. 내 머리에는 이슬이, 내 머리털에는 밤이슬이 가득하였다 하는구나. 나는 잠결에 내가 옷을 벗었으니 어찌 다시 입겠으며 내가 발을 씻었으니 어찌 다시 더럽히랴마는 내 사랑하는 자가 문틈으로 손을 들이밀매 나의 마음이 움직였도다. 나는 일어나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뒤늦게 문을 열었으나 어찌할까, 그는 벌써 가버렸도다. 그가 말할 때에 내 혼이 나갔었나 보다. 내가 왜 문을 늦게 열었을까? 내가 그를 찾아도 만날 수가 없었으며 그를 불러도 응답이 없었노라. 나는 그를 찾아 헤매며 다녔는데 그때 성안을 순찰하던 자들이 거리를 돌아다니는 나를 발견하고 나를 때려 상처를 내었고 성벽을 지키던 파수꾼들도 합세하여 내 겉옷을 빼앗아가 버렸도다. 다음 5장 8절은 성 안에 예루살렘 여인들에게 자기 신랑을 찾아달라고 술람미 여인이 부탁하는 내용이고요. 9장은 여인들의 대답입니다. 예루살렘 딸들아, 너희에게 내가 부탁한다. 너희가 내 사랑하는 자를 만나거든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낫다고 하려무나. 여자들 가운데 어여쁜 술람미 여인아, 네가 애타게 찾는 그 남자가 다른 사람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기에 이렇게 우리에게 부탁하는지 말해보아라. 5장 10절에서 16절은 자기 신랑의 아름다움에 대해 말하는 신부의 대답입니다. 내 사랑하는 자는 희고도 붉어 많은 사람 가운데 뛰어납니다. 그의 머리는 순금 같고 머리털은 고불고불하고 까마귀같이 검습니다. 그의 눈은 시냇가의 비둘기 같은데 우유로 씻은 듯하고 아름답게도 박혔습니다. 그의 뺨은 향기로운 꽃밭과 같고 향기로운 풀 언덕과도 같으며 그의 입술은 백합화 같고 몰약의 즙이 뚝뚝 떨어집니다.
그의 손은 황옥을 물린 황금 노리개 같고 몸은 아로새긴 상아에 청옥을 입힌 듯합니다. 그의 다리는 순금 받침에 세운 화반석 기둥 같고 생김새는 레바논의 백향목처럼 보기 좋고 그의 입은 심히 달콤하니 그의 모든 것이 사랑스럽습니다. 예루살렘의 딸들아, 이는 내 사랑하는 자요 나의 친구입니다. 이 말을 듣고 예루살렘 여인들이 6장 1절에서 함께 찾아주겠다고 말하는 내용이고요. 6장 2, 3절은 술람미 여인이 드디어 신랑을 발견하는 내용입니다. 내 사랑하는 자가 자기 동산 향기로운 꽃밭에서 양떼를 먹이며 백합화를 꺾는구나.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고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으며 그가 백합화 가운데서 그 양떼를 먹이는도다. 6장 4절에서 10절은 신부를 그리워했던 신랑이 자기를 찾은 술람미의 노래에 화답하는 내용입니다. 내 사랑아, 너는 디르사같이 어여쁘고 예루살렘같이 곱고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하구나. 너의 눈이 나를 사로잡으니 돌이켜 눈길을 내게서 돌려주시오. 너의 머리털은 길르앗산 기슭에 누운 염소떼와 같고 너의 이는 목욕하고 나오는 암양떼같이 희고 가지런하며 너울 속에 너의 뺨은 석류 한쪽 같구나. 나의 왕비가 60명이요 후궁이 80명이요 시녀도 무수히 많지만은 나의 비둘기 내 완전한 자는 하나뿐이로구나. 그는 그의 어머니의 외딸이요 그 낳은 자가 귀중하게 여기는 자로구나. 여자들이 그를 보고 복된 자라 하고 왕비와 후궁들도 그를 칭찬하는구나. 아침 빛같이 뚜렷하고 달같이 아름답고 해같이 맑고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한 이 여자는 누구인가? 11절 12절은 신부가 노래합니다. 나는 동산으로 내려갔어요. 골짜기에 새로 돋아난 초목을 살피려고 동산으로 내려갔어요. 포도나무에 새싹이 돋았는지 석류나무에 꽃이 피었는지 알아보려고 동산의 호두나무 숲으로 내려갔어요. 그때 나는 나도 모르게 내 사랑이 그리워 내 마음이 이끄는 대로 내 귀한 백성의 수레 가운데에 이르렀습니다. 13절은 여인의 합창입니다. 돌아오고 돌아오라 술람미 여인이여, 돌아오고 돌아오라. 우리가 그대 모습을 볼 수 있도록 어서 돌아오시오.
다음 6장 13절 후반부터 7장 9절 첫째 줄까지는 신랑의 노래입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마나임에서 춤추는 것을 보는 것처럼 술람미 여자를 보려느냐? 귀한 자의 딸아, 신을 신은 네 발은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네 넓적다리는 둥글어서 숙련공의 손이 만든 구슬꿰미 같구나. 너의 배꼽은 섞은 포도주를 가득히 부은 둥근 잔과 같고 너의 허리는 백합화로 두른 밀단 같구나. 너의 두 유방은 암사슴의 쌍태 새끼 같고 너의 목은 상아망대와도 같구나. 너의 눈은 헤스본 바드랍빔 문 곁에 있는 연못과 같고 너의 코는 다메섹을 향한 레바논 망대 같구나. 너의 머리는 갈멜산 같고 드리운 머리털은 자줏빛이 있으니 왕이 그 머리카락에 매이었구나. 나의 사랑아, 네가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어찌 그리 화창한지 나를 즐겁게 하는구나. 네 키는 종려나무 같고 네 유방은 그 열매송이 같구나. 내가 말하기를 종려나무에 올라가서 그 가지를 잡으리라 하였나니 네 유방은 포도송이 같고 네 콧김은 사과 냄새 같고 네 입은 좋은 포도주 같을 것이니라. 다음 7장 9절 둘째 줄부터 13절까지는 신부의 사랑 고백입니다. 이 포도주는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그의 입술을 움직여 부드럽게 흘러들어가기를 원하노라. 나는 내 사랑하는 님의 것이므로 그가 나를 사모하는구나. 내 사랑하는 그대여, 우리 함께 시골로 가서 마을에서 밤을 보냅시다. 우리 일찍 일어나 포도원으로 가서 포도순이 돋았는지 꽃봉오리가 맺혔는지 석류꽃이 피어있는지 알아봅시다. 거기서 내 사랑을 당신에게 드리겠습니다. 합환채가 향기를 토하고 우리 문 앞에는 온갖 과일이 가득하니 내가 사랑하는 당신을 위해 쌓아둔 것이랍니다. 다음 마지막 8장 1절에서 7절은 신부의 노래인데요. 5절에는 친구들의 합창과 신랑의 말이 삽입되어 있습니다. 만일 당신이 우리 어머니의 젖을 먹고 자란 오빠였다면 내가 길거리에서 당신을 만나 입을 맞춰도 나를 비웃는 자가 없었을 겁니다. 그랬다면 나는 당신을 우리 집으로 데려와서 당신의 가르침을 받았을 겁니다. 나는 당신에게 석류즙으로 만든 향기로운 술을 대접하고 당신은 나를 왼팔에 눕혀 고이고 오른손으로 나를 안았을 겁니다. 예루살렘의 딸들아, 내가 너희들에게 부탁한다. 너희는 제발 우리의 사랑을 방해하지 말아다오.
친구들이 그의 사랑하는 자를 의지하고 거친 들에서 오는 여자가 누구인가? 신랑이 당신의 어머니가 당신을 해산한 사과나무 아래서 내가 당신을 깨웠었지. 신부가 당신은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새겨주세요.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습니다. 많은 물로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을 겁니다. 라고 앞으로는 절대 당신과 헤어지지 않겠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8장 8절과 9절은 술람미 여인의 오빠들이 술람미가 유방도 생기기 전에 어렸을 때 동생이 청혼을 받을 때까지 술람미 여인을 지켜주겠다고 노래한 내용이고요. 10절에서 12절은 다시 술람미 여인이 자기는 이미 성숙한 여인이 되었고 사랑하는 님을 만났다. 나는 내 포도원에서 나오는 수익 중에 은 1000을 솔로몬에게 줄 것이고 은 200은 일하는 자들에게 주겠다라고 노래하는 내용입니다. 마지막으로 8장 13절은 신랑이 나의 동산에 있는 내 사랑아 너의 목소리를 들려다오 라고 노래하고 13절은 신부가 나의 사랑하는 이여 노루같이 사슴같이 나에게 빨리 달려오세요 라고 하며 영원한 사랑 속으로 들어가는 장면으로 아가서가 끝이 납니다. 어떠셨나요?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사랑으로 대입해 보아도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사랑을 저버리고 외면했다가 다시 그의 진정한 사랑을 깨닫고 돌아오는 모습이 연상되고요. 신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신부 되는 우리 성도의 사랑으로 대입해 보아도 목숨까지 내어주사 우리를 신부 삼아 주셨는데 그것을 자주 망각하는 우리의 모습이 깨달아지시지요. 나는 그의 것이고 그는 나의 것이다 라는 술람미 여인의 사랑 고백과 신부 집 문 밖에서 문을 두드렸던 신랑의 모습에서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라는 계시록 3장 20절 말씀이 생각나지 않으셨나요? 신랑 되신 예수님은 한결같은 사랑을 베풀어 주시지만 우리 성도들이 이랬다 저랬다 세상길로 갔다 돌아다닙니다. 하지만 성도는 신랑 되시는 예수님의 음성에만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헤매다가 상처나고 겉옷까지 빼앗겼던 술람미 여인처럼 되지 말고 천국과 지옥의 모든 열쇠를 쥐고 계신 예수님께만 집중하는 것이 가장 현명합니다. 지금까지 아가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